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오히려 누군가가 지구를 설계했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과학 내용 중 자연발생 이론이 있어요. 사십육억 년 전 원시지구에서 자연적 과정, 다시 말해 우연한 과정에서 단순한 세포가 생겼다는 이론이에요. 우주의 대폭발 빅뱅 이후 지구라는 행성 아래 바닷물 밑에서 많은 무기물들이 번개 같은 전기자극에 의해서 물과 무기물의 화학적 변화에 의해 유기물이 생겼다는 가설이에요. 이걸 칠십 년 전에 이걸 증명하기 위해 밀러가 실험을 합니다. 인위적인 환경을 만들어 무기물에 전기로 자극을 주고 일주일 후 단백질의 하위원소인 아미노산과 여러 물질이 생긴 거예요. 이걸로 자연발생 이론이 증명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계속 여러 가지 오류가 발견되는 거예요. 첫 번째, 원소대기에 산소를 넣지 않는 오류. 원시대기는 산소가 풍부한데 산소를 넣으면 산화작용으로 유기물들은 부패하고 썩어버리니까 안 넣었던 거예요. 두 번째, 번개 같은 충격을 조절하기가 힘든 거예요. 전기를 세게 주면 타버리고 덜 주면 자극이 안 되는 거죠. 세 번째, 이 실험의 사실상 설계자가 밀러여서 조작하지 않는 실험이 불가능한 거였던 거예요. 네 번째, 실험에서 발견된 아미노산은 오른손형 아미노산으로 생명체와 아무 상관이 없던 유기물이었던 거예요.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밀러가 항복합니다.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설명하기가 더 어려워졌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디서 왔을까요? 라며 그렇다면
우연히 발생한 유기물로 시작해서 백오십만 종의 생물로 진화되는 진화론이 정말 과학적일까요? 진화론! 진화론은 세상의 모든 생명의 다양성이 자연적으로 우연하게 일어났다는 주장이에요. 찰스 다윈의 진화론의 두 가지 핵심이에요. 첫 번째, 단순한 유기체가 복잡한 유기체가 되었다. 두 번째, 한 가지 혹은 소수의 생명체가 다양해졌다. 진화나무예요. 하나의 유기물 살아있는 세포생물이 오랜 시간 조금씩 조금씩 갈라지더니 다양한 종류, 어류, 곤충, 식물, 파충류, 조류, 포유류 등으로 진화를 한 거예요. 그 과정 중 때로는 어떤 종류는 타관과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여 멸종하는 종 생물이 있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진화론은 오랜 시간 돌연변이들이 나타나 진화되는 과정 중 어떤 생물로도 진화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고양이와 개는 개미와 꿀벌은 같은 종끼리는 교배가 가능하지만 다른 종류끼리는 교배가 불가능해요. 이 다른 종류의 생물들은 어떻게 진화가 가능할까요? 차라리 과학적인 생각을 하셨다면 창조론이 다 합리적이.
진화론은 원시지구에서 자연 발생한 세포 하나로 인간까지 진화되었다고 말해요. 찰스 다윈 이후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진화의 증거로 두 가지로 주장해요. 일. 자연 선택과 이. 돌연변이에 의해서 진화가 이루어진다는 주장이에요. 그렇다면 먼저 자연선택으로 과연 진화가 이루어졌을까요? 갈라파고스의 여러 섬에 두 종류의 핀치새가 있어요. 뭉툭한 부리의 핀치새, 열매를 까먹기 쉬운 부리라 열매가 많은 섬에 많이 존재해요. 두 번째, 뾰족한 부리의 핀치새, 벌레를 잡아먹기 쉬운 뾰족한 부리라 벌레가 많은 섬에 존재해요. 그러니까 환경에 적응하기 쉬운 새만 번성하게 되고 적응 못한 새는 멸종한다는 자연선택으로 진화로 본 거예요. 그런데 이건 환경에 대한 생물의 적응이지 진화라고 할 수가 없어요. 진화라면 생물의 유전 정보가 개선되어 이전에 없던 조직이 새로 생기는 건데 환경에 의한 자연선택을 진화라고 보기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면 자연발생론에 의하면 우연히 발생한 하나의 유기물로 시작해서 과연 백오십만 종의 생물로 진화된다고 주장하는 진화론이 과학적일까요? 과학자들의 두 번째 주장, 돌연변이로 통해 생물이 진화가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 발견하는 돌연변이들은 진화라기보다 퇴화라고 보는 게 맞아요. 진화된 돌연변이를 단 한 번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진화란 더 나은 기능으로 발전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돌연변이란 원래 있던 유전정보의 복제 과정의 실수로 다른 염기서열이 바뀌어서 기능의 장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진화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변의 장애인들, 기형아들, 시암쌍둥이들은 훨씬 활력이 없어지며 나쁜 쪽으로 나오는 거를 봐서 진화라고 할 수가 없어요. 말과 당나귀에 인위적으로 교배하면 노새가 나와요. 크지도 않고 수명도 짧아요. 엄마 생쥐의 꼬리를 고의로 자른 채 새끼를 놓는다고 꼬리가 없는 새끼 생쥐가 나오지를 않아요. 후천적으로 팔을 잃어버렸다고 아들이 한쪽 팔만 가지고 태어나지를 않아요. 부모의 유전 정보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돌연변이에 의해서 진화가 되었다고 주장이 과연 과학적일까요? 시조새가 있어요. 교과서에서는 시조새가 진화의 중간 단계라고 말해요. 부리 안에 이빨도 있고 날개 끝에 발톱도 있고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 단계처럼 진화의 모양으로 소개해요. 공룡이 날고 싶어 새가 되었다. 시조새를 근거로 중간 단계의 종류라고. 그렇다면 질문? 시조새와 공룡의 중간 단계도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중간 단계의 중간 단계도 나와야 하는데 아직 그런 화석이 한 점도 나오지 않았어요. 중간 단계 화석은 완전한 기능이 없는 구조여야 하는데 시조새는 완벽한 기능을 가진 새이기 때문에 중간 단계의 화석이 아니라 멸종된 새의 화석인 거예요. 쥐가 변해서 박쥐가 되어요. 쥐가 갑자기 날고 싶어져서 어느 날 겨드랑이가 간질간질해져서 앞다리가 날개로 바뀌어요. 그런데 쥐나 박쥐 화석이나 그 사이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무수히 발견돼야 하는데 단 한 개도 없어요. 오리너구리는 새의 부리와 물갈퀴가 있고 알을 낳아요. 몸은 포유류의 특징인 털로 덮여있고 새끼에게는 젖을 먹여요. 그러니까 파충류 혹은 조류와 포유류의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중간 단계의 동물인가요? 그러나 그 능력들은 전부 살아가는데 필요한 완벽한 기능들이에요. 오리너구리는 진화의 증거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놀라운 창조의 증거인 거예요. 그렇다면 시조새가 왜 진화의 중간 단계인가요?